안녕하세요. 3학년 정치화법 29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새로운 단원입니다. 법과 관련된 단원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민법의 이해라는 단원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원에서는 민법이 무엇이고 민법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그리고 민법의 기본 원리는 어떤 것이 있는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민법이 사법이라는, 여기 사자는 개인 사자를 얘기하는 거죠. 개인 간의 관계를 규율하는 법을 사법이라고 그러는데, 자, 민법이 사법이라는 점을 설명할 수 있고, 신의성실의 원칙과 권리남용 금지의 원칙, 민법의 중요한 2대 원칙이죠. 자, 요거 원칙에 대해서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근대 민법 원칙의 세 가지, 그리고 이 근대 민법의 기본 원칙이 현대 와서 수정되게 되죠. 그 세 가지 수정된 민법의 원칙 세 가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꼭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민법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09쪽 학습지 85쪽의 내용입니다. 법이 규율하는 생활관계의 성격에 따른 법의 분류 이렇게 했는데, 자, 이 생활관계의 성격에 따라서 공법과 사법으로 나눕니다. 자, 공법은 국가 또는 공공단체 상호간 또는 국가 공공단체와 개인 간의 어떤 관계를 나타내는 법이 공법이 되겠죠. 그다음에 사법은 그에 반해서 개인과 개인 간의 대등한 사적 생활관계를 규율하는 법을 사법이라고 합니다. 여기 사자는 아까 얘기했듯이 개인 사자를 얘기합니다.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규율한 법이 바로 사법이라는 거. 적용 사례를 보면 예를 들면, 자, 경찰관이 범죄 혐의자를 연행한 것은 국가와 그 다음에 그 범죄를 저지른 사람 간의 어떤 그런 관계를 규율한 거죠. 잘못을 하면은 처벌을 받는다. 이런 어떤 국가와 개인 간의 어떤 관계를 나타냈기 때문에 이거는 공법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국세청이라는 국가기관이 기업은 일종의 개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는 개인 단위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국가와 개인 단위 간의 관계, 세금을 부과하는 거, 자, 이런 것이 공법이라고 볼 수 있고, 사법의 예를 들면 갑, 개인이죠. 그 갑의 친구 역시 개인이죠. 갑이 친구에게 돈을 빌려줬다. 이것도 역시 사법의 영역이 되겠고, 을이 사랑하는 사람과 혼인을 하였다. 혼인관계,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사법의 영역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국가기관이 A라는 기업에서 컴퓨터를 구입했다. 이거는 공법관계일까요? 사법관계일까요?
그쵸? 이거는 사법관계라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은 국가기관이 컴퓨터를 구입한 거지만은 여기서 국가기관이라는 것은 하나의 개인처럼 물건을 구입하는 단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법을 보면은 가장 중요한 헌법, 형법 이런 것도 공법이 되겠고, 그 다음에 각종 소송법 이런 것도 그러니까 재판과 관련된 소송법은 무조건 다 공법에 해당된다는 걸 알고 있으면 되겠죠. 그다음에 사법의 가장 중요한 법은 바로 민법이 되겠고, 그다음에 상거래와 관련된 상법 이런 것들이 사법의 영역에 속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우는 것은 이 민법이 되겠습니다. 민법. 자, 그래서 민법은 개인 간의 법률 관계에서 발생하는 권리와 의무의 종류, 내용을 다루는 가장 대표적인 그 사법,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다루는 사법의 영역에서 가장 중요한 법이다. 가장 큰 형님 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민법의 규율 대상을 보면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산 관계를 나타내는 것과 그 다음에 가족 관계를 나타내는 것, 이렇게 두 영역으로 나눌 수 있고, 그 예를 보면은 재산관계의 예로서는 갑은 자신의 땅을 A에게 팔기로 하는 매매 계약을 체결하였다. 자, 재산관계죠. 매매와 관련된 거, 매매 계약. 그 다음에 을이 은행에서 돈을 빌리면서 자신의 주택을 담보로 제공하였다. 채권 채무 관계가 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이런 재산 관계를 나타내는 거, 민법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성년자인 병이 부모의 동의를 얻어 여자친구와 혼인하였다. 자, 이 혼인관계 또는 이렇게 유언 또는 상속 이런 관계, 가족관계 관련되는 거죠. 이런 것들은 민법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민법은 재산관계와 가족관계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눈다는 걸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민법의 구성을 보면은, 자, 이게 실제 민법 법전의 구성입니다. 그래서 총칙이 있고 물권, 채권, 요 물권, 채권 요 부분이 바로 재산관계를 나타내는 거죠. 그다음에 친족, 상속편 이렇게 있는데 요 두 부분이 바로 가족관계를 나타내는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요 정도로만 하고 여기 구체적인 이런 용어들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이렇게 꼭 알아야 되는 그런 부분들은 바로 요 제한능력자, 권리능력, 자, 그 다음에 채무불이행, 그 다음에 불법행위, 계약, 그 다음에 친족, 혼인, 이혼, 친권, 입양, 친생자 요 부분, 그 다음에 상속, 상속분, 유언, 자, 요 내용들에 대해서 주로 공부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민법의 의의와 기능을 보면, 사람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법적 기준과 원칙이 된다라는 점. 그래서 개인의 경제활동과 경제적 권리를 둘러싼 이익과 손해를 합리적으로 조정하는 기능, 재산관계를 규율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우리 사회의 가족관계를 안정적으로 지속할 수 있도록 가족과 친족의 문화와 질서를 유지하는 기능, 가족관계를 규율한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기능을 하고, 그다음에 법 질서 전체에 적용될 수 있는 일반 원칙을 제시한다는 거, 이게 또 중요하겠죠. 민법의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자, 어떤 원칙이 있냐면은 민법은 개인의 사회생활에서 일상적으로 겪는 거의 모든 문제를 다루므로 민법이 제시하는 일반적 원칙은 법 일반에 두루 통용된다. 우리가 어떤 법 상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바로 그런 어떤 일반적인 원칙으로서 법 일반에 널리 통용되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두 가지입니다. 자, 바로 신의성실의 원칙, 그 다음에 권리남용 금지 원칙, 이 두 가지 원칙이 있는데 이것은 법 전반에 걸쳐서 꼭 민법에만 규율되는 것이 아니라 법 전반에 걸쳐서 통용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요 두 원칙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죠. 자, 이 두 원칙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자, 구체적으로 보면은 구체적으로 민법 2조에 권리의 행사와 의무의 이행은 신의에 쫓아 성실히 행해야 된다는 원칙으로서 법률 행위가 이 원칙에 위배됐을 때는 권리 남용이 돼서 무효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권리남용 금지 원칙, 신의성실의 원칙과 권리남용 금지 원칙은 동전의 양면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보는 입장에 따라서 다른 거지만은 거의 그러니까 신의성실하지 않으면 권리 남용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권리가 남용됐을 때 권리 행사의 효과가 발생하지 않으며 권리 남용으로 타인에게 손해를 입혔을 때는 손해배상의 책임도 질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자, 86쪽으로 가겠습니다. 86쪽에 보면은 자, 근대 민법의 기본 원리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근대 민법의 기본 원리는 자, 세 가지 이념을 바탕으로 합니다. 자, 바로 개인주의, 그 다음에 자유주의, 합리주의, 이 세 가지 이념을 바탕으로 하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롭고 평등하다는 사상, 이런 사상이, 그리고 인간의 이성을 중시하는 사상, 이런 사상들이 바로 근대 민법이 탄생하게 된 어떤 그런 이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세 가지 기본 이념, 이게 근대 민법의 기본 원리라는 거, 원리의 어떤 토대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고, 그러면 구체적으로 자, 근대 민법의 기본 원리로서는, 원칙으로서는 뭐가 있냐면은 바로 개인의 사유재산에 대한 절대적 가치를 인정하는 거. 사유재산에 대한 절대적 가치를 인정해서 국가나 다른 개인의 간섭을 배제하고 소유권 침해자의 고의나 과실의 여부와 관계없이 소유권자는 그 침해를 배제할 수 있는 거. 자, 소유권을 절대적으로 인정해 주는 거죠. 그렇죠? 소유권 절대 원칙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소유권 절대 원칙 또는 사유재산권 존중의 원칙, 이렇게 같은 개념입니다. 자, 이렇게 사유재산권 또는 소유권, 그 사유재산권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소유권이죠. 그렇게 알아두면 되겠네요. 소유권 절대 원칙 또는 사유재산권 존중의 원칙. 자, 개인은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재산에 대해 절대적인 지배권을 가진다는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개인은 자신의 의사에 따라 타인과 자유롭게 계약을 맺는다는 거. 그래서 권리를 취득하거나 의무를 부담하는 법률관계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그 계약의 자유란 계약 체결 과정에서 누구의 강요와 간섭도 받지 않을 자유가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적 자치의 원칙이라고 하는 바로 이 사적 자치의 가장 대표적인 원칙이 바로 계약 자유의 원칙, 계약이라고 볼 수 있겠는 거죠. 그래서 계약 자유의 원칙 또는 사적 자치의 원칙 이렇게 부릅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개념 같은 원칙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누구나 자신의 의사에 따라 상대방과 평등한 위치에서 자유롭게 법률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거. 여기서 법률관계라는 것, 법률관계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계약이기 때문에 계약 자유의 원칙 이렇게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 고의와 과실에 대해서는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의는 일부러, 과실은 실수로, 이렇게 간단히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타인에게 손해를 입힌 사람은 원칙적으로 자신의 고의 또는 과실로 위법하게 타인에게 가한 손해에 대해서만 책임을 진다는 원칙이 바로 과실 책임의 원칙이 되겠죠. 자기 책임의 원칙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만 자기의 행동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여 손해가 발생한 경우에만 책임을 진다는 원칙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기본 원칙, 근대 민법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